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셀비온이 오늘자에서 윗꼬리를 길게 달았어요. 10%대까지 올라가면서 기뻐하셨을 텐데 왜 이렇게 꼬꾸라지나 생각을 하시겠지만 뭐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크게 우려할 만한 그런 윗꼬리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확하게 제가 어제자에서 여러분들께 셀비온 단기 조정 지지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오늘자의 윗꼬리에 크게 공포스러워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지금은 뭐 퓨처캠이랑 갈라치기 할 때도 아니고 결국에 우상향을 보여줄 만한 그런 기대감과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이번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내일 대비가 훨씬 더 수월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 고생한다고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셀비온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매매 진행 두 번을 통해서 수익을 먹었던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대응이 빠르게 빠르게 그리고 적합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 종목을 여러분들 암만 그래도 저보다 셀비온을 만약에 더 오래 갖고 계시고 미친 듯이 분석을 했다 그러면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추천드렸던 게 올해 1월부터 해가지고 이미 이파동을 한 차례 수익 구간으로 먹고 그 다음 눌림 구간이 왔을 때 이번 반등에서 또 한 차례 먹고 얼마? 요 2만원대 윗꼬리에서 팔고 매도 쳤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 단기 조정 지지 확인하고 본격적인 상승이 들어갈 때 또 그때 타점을 잡아가지고 수익 먹을 수 있게 들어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미 수익 구간이 나오고 어디에서 매도가 떨어지는지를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 진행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재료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요 기술적 분석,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한 설명을 도와드리는데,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술적인 분석부터 도와드리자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대짜리를 유지를 해주고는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요 타점이 이 가격이거든요. 19,800원. 19,800원을 굳이 꼭 찍진 않아도 19,800원에서의 비슷한 이 가격대 지지 체크가 들어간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아도 해당 가격은 유지된 가격에서 지금 2만원에 마무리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아래 하방에 19,800원대에 지지가 남아있기는 하다. 무조건 여기까지 떨어지라는 법은 없지만 결국에 내일자에서도 이 가격이 지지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걱정은 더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점점 우리는 이제 새롭게 진입할 매수 타점에 가까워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왜? 자, 내일자에서 많이 무너져요. 그러면은 아, 나 좀 시간이 좀 더 걸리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내일자에서 지지가 나와주면서 아래꼬리 살짝 달더라도 아니면은 시가부터가 조금 떨어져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19,800원 지지를 확인하고 양봉이 뜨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금요일에 원래 수급 소화 자리입니다. 하지만 양봉이 띄어지고 내일자에서 마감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해당 가격에서 눌림이 나와도 19,800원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 매우 높아지죠. 그러면은 본격적인 상승 자리를 만들어낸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가격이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아, 내일 양봉 들어갈 때 아쉬워가지고 그러면 어떡해요? 라고 한다면은 장중에 눌린 구간의 타점을 무조건 잡아야겠다라고 판단이 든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경우는 장중에 판단을 했을 때 분봉상에서 수급과 이 호가창에서의 움직임이 확연하게 세력들이 작업지를 치는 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수급과 함께 거래가 미친 듯이 돌아갈 건데, 자, 요런 순간이 포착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문자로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따로 장중 사인이 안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타점이 와야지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상담번호 010-4407-6279번으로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야지, 자, 내일자의 사인도 바로 들어갈 수 있죠. 지금 남겨주셔야 돼요. 시청하신 즉시. 그리고 장중 사인이 없었다라고 한다면은 아, 오늘 장중에 굳이 막 돌격을 할 필요는 없었구나. 체크하고 금요일자 확인하는 자리에서 들어가겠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문자가 안 온다, 난 그 전에 보냈는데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스팸함에 들어가진 않았는지를 체크하고 미리 스팸함을 풀어주셔야겠죠. 그래야지 타점 놓치지 않고 받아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일자 본캔들이 중요하다. 내일자 본캔들만 확인이 된다면은 이 자리가 깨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자리라는 거고, 그러고 난다면은 뭐예요? 최종 확인이 완료된다면은 자, 이제 본격적인 진입 사인이 나갈 수 있는 준비 태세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이번 주간의 사인, 그리고 밀리면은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하지 빠진다라는 말씀을 안 드리는 또 이유가 있죠. 그거는 뭐냐? 그거는 차트로만은 볼 수가 없고요. 분명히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의 규모, 사이즈, 호재 덩어리를 봐줘야 된다는 건데, 우선 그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챙겨드릴 게 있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1월 8일자에 1월 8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25,500원에서 26,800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3시 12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1월 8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25,800원, 25,800원, 25,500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25,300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30,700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26,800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68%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지지 얼마? 25,100원. 25,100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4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2차 파동이라 불러요. 2차 파동. 자, 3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4차, 5차. 보통 한 4차? 많으면 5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2차랑 3차. 2차랑 3차. 자, 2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3차는 어떻게 되냐? 이 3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2차 파동. 자, 그러고 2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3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3차 파동. 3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2차, 3차, 4차, 5차까지. 뭐 길면 5차까지 나온다. 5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2차, 3차, 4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68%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140%야. 140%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2차랑 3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15일자에 시초가 이하부터 27,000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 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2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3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2월 10일자. 2월 10일자에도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48,000원에서 51,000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2월 10일자, 2월 10일자 48,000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48,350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5만원대까지 다음날 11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50,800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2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53,500원. 53,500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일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8, 90%. 에이, 80% 아니지. 90%. 90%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3차 파동, 4차 파동, 5차 파동 가는 거 말고 2차, 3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도 13일자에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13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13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8일.
8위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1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1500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100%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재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재료로 볼 수가 있는 거는 지금 퓨처캠이랑 갈라칠 때가 아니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동일한 전립선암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이거에 덧붙여서 방사성 치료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의 키워드 모두가 파급되는 파급력 시장 규모가 조 단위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기대감이 같이 쏠리고 있고, 분명히 얘네 둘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셀비온은 오르가 더 높고 오르를 판명을 할 만한 그런 그 군 섹터가 더 인원 수가 많아요. 그런데 퓨처캠은 지금 진행도 자체가 훨씬 빠릅니다. 자, 셀비온도 전립선에 대한 진단약이랑 치료제를 동시에 하고 있고요. 퓨처캠도 진단약이랑 치료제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진단약에 대해서는 퓨처캠이 좀 더 빠르고 치료제도 조금 더 빠르기는 합니다. 그럼 여기에 뒤처질까 봐 일단 걱정이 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각각의 모멘텀과 같은 약물에 대해서 접근 방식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각각의 재료로 인해서 일단 둘 다 누가 먼저 하든 간에 이 먹을 수 있는 시장성이 너무 커가지고 수익 구조는 같이 나올 수 있는데, 그 기대감 정도까지는 올라줘야 되고 그 이후로부터 갈라치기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아직 기대감이 모두 반영되지도 않았고 시세를 크게 분출하지도 않아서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퓨처캠도 제 채널 통해서 열심히 영상을 분석을 해서 업로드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제 마음이 그냥 사람인지라 조금 기운 게 있다면은 퓨처캠은요, 주주에게 정보를 정말 많이 제공합니다. 관심만 있다면은. 퓨처캠은 기사화되지 않는 내용을 회사 공식 오피셜을 통해서 주주를 위해서 진단 과정이라던가 상세한 브리핑 설명 많이 해줘요. 바이오주는 정말 내가 이 바이오의 연구직이라던가 이런 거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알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 주식이라는 것도 그냥 대충이란 게 없고요. 굉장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준이 높아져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남들과 차별하기 위해서 더 많은 관심을 쏟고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거기에 대한 바이오에 대한 장벽이 막혀 있어. 바이오가 터지면 1000%도 날아가는데 그걸 다 먹지는 못한 이유가 거기에 대한 분석이 내가 그만큼 받쳐줄 수 있느냐, 이게 부족한 거잖아요. 근데 퓨처캠은 상당히 이거를 주주를 위해서 정보를 많이 공유를 하고 있고, 셀비온은 회사 홈페이지에 일부 있어요. 하지만 뭐 공지사항에 들어가도 뭐 사업보고서, 분기보고서, 뭐 주주에게 주는 정보다라고 한다면은 뭐 주가 요 정도고, 오히려 뉴스 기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보는 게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퓨처캠에 조금 더 애정이 가기는 하나, 셀비온의 진행도 자체가 좋고 오르가 높고 이렇게 플루빅토보다 오르가 더 높다라고 나오니까 이 머크사가 손을 내밀었잖아요. 그럼 얘의 백은 뭐예요? 머크입니다. 머크는 본인이 실패했던 이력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기술력 있는 애가 진행도가 높아지게 된다면은 아예 뭐 지분을 더 매입을 한다거나, 지금 협력 단계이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2의 알테오젠처럼 막 몇백 퍼센트 날아갈 수가 있는 그런 호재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주가의 측면에서 조금 더 펌핑이 빠르게 될 수 있는 장점이 또 셀비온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갈라칠 때가 아니고 각각의 장점들을 활용해서 수익 구간을, 결국 우리가 이 돈 벌 수가 있느냐, 돈 냄새만 쫓아서 들어가도 되는 지금의 현 시기이다. 요렇게 좀 차별점 아시겠죠? 암튼 그 무엇이 됐든 여러분들께 최대한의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저는 계속 노력을 할 거고, 이 바이오주도 여러분들 분석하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 베이스 정도는 있잖아요. 제가 뭐 그걸 만들고 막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주식을 하고 이 바이오주들 매매를 하면서 기본적인 베이스는 조금 있으니까 이걸 해석해서 풀어서 조금이라도 쉽게 설명드리고 요런 전망들을 말씀드리는 데 있어 가지고는 뭐 저보다 월등히 더 뛰어나신 분들이라면 혼자 매매를 하시겠죠. 그렇지만 제 도움이 필요하고 제 도움이 정말 도움이 돼서 이 도움이 닿을 수만 있다면은 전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결국은 우리는 매매와 수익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제 또 이 매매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제 전망이 100% 맞을 수는 없어요. 저도 사람이고 세력도 눈물 흘리면서 손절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까지 저도 모든 그 다방면을 예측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인간이고 저도 세력이 아니고 의도를 분석하지만 세력도 손절치는 걸 또 어떻게 우리가 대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항상 매매일지를 쓰면서 승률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90%대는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꾸준히 지켜봐 주시면서 우리도 유튜브 채널 성장과 함께 신뢰도도 같이 쌓아가고 가격 전략까지도 도움을 좀 받았을 때 혼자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낫겠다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 상담번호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대응 전략, 가격 전략 같이 잡아가지고 최대한의 효율 뽑아낼 수 있도록 노력해봅시다.